라이브 한 소절 해주세요.
네.
네, 조용, 조용, 조용! 조용, 조용히 하세요.
흔들리는 너의 눈망울을 보고 말았어. 모른 척 했었지만 빗속에서 더 슬퍼 보였어.
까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짜다.
아, 짜게 해야지. 드릴 것도 없다. 다 들려드리면 재미가 없어요.
네, 일단은 앉아서 네, 진행하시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형 같이 불러줘요. 같이 불러줘요.
사비 불러줄게, 사비.
Go! Go! Go!
Far away, you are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안 먹어.
텀블러 한 잔에 널 털어 넘기고 이제 나를 좀 더 사랑할 거야. 낡은 하모니카 손에 익은 기타.
You are melody.
나는 떠날래.
어린 왕자 You are melody.
찾아 떠날래.
정! 정! 정!
Far away, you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For my life, for my life. 찾아 우리 천국에 지지 않을 너를 안게 될 거야.
헤이!
아, 여기 기타 솔로 아니었어?
기타 솔로 하려 했는데.
기타 솔로 해.
아니었어, 기타 솔로. 아.
아, 베이스.
베이스 빨리, 베이스 빨리.